이 스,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면 이게 바로 단, 단점입니다. 제가 어저께는 다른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지난 유월 이십구일자 이 시간에 제가 영상을 올리려고, 아, 코로나에 관련된 영상을 올렸는데, 내가 중간에 재난 문자가 뜨는 거, 거더라고요. 그래서 무려 세 번이나 재, 재촬영을 했는데, 세, 세 번이나 그래도 재난 문자가 오는 게 아, 뭐 아니지 뭡니까? 지금 그것도 같은 시간에, 그러니까 이 오 분 간격으로 재난 문자가 오더라, 오더라고요. 아, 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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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간격이, 간격을 줄여, 줄여서 뭐 이, 삼 분마다 한 번씩 오, 오, 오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 재난 문자가 하루에도 이 하루 수차례 오는데, 이전만 해, 하더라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 정도였어요. 재난 문자가 오, 뜨는 게. 봄이면 황사나 미세먼지로, 여름이면 호우나 폭염특보, 특보로 해서 재난 문자가 뭐 오곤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장마철이 떴고, 또 장마가 끝나면 본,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될 테니 더 자주 재난 문자가 오, 오게, 오게 되겠죠. 앞으로도 그것만이 아니라 코로나 관련 문, 재난 문자가 더 자주 올 것으로 판단이 됨, 됩니다. 아, 다행히 이게 이거 처음엔 가운데 있는 빨간 버튼을 누르면 영상이 찍히거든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검은, 검은색으로 버튼이 바뀌는데, 이걸 눌러야지만 영상이 저장되는데, 자동으로 재난 문자가 뜨면 끊기더라고요. 제가 이게 다행히 이게 스마트폰을 얼-, 얼마 전에 바-, 교체를 해서 최신 기종이어서 그런지 이 영상이 물론 중간에 끊겨도 그, 그 전에 찍었던 영상이 자동으로 저장되더라고요. 아, 이전 폰에서는 중간에 끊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오-, 올려야만 했었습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바로 엊그저께 중간에 끊어져서 촬영을 포기했었던 코로나 관련된 영상이었는데, 제가 엊그저께 그러니까 안산 유치원 집단 감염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 드렸는데 중간에 이게 혹시 코로나가 아닐까 하는 의, 의혹이 드는 건 어쩌면 그 식중독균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이라고 말씀을 드린, 드린 바 있었습니다. 사실 지금 코로나가 십이월에 중국에서 시작되었는데, 그러다 보니 계속 중국에서 버-, 발원지가, 발원지가 중국이라고 계속 우겨대는 나라들이 많아서, 또 최근에는 국제보건기구에서 중국, 그 코, 중국, 중국을 방문한다고 하더군요. 그 코로나 기원을 조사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 생각에는 최근에 한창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돼서 이 코로나가 계속 소멸되지 않고 자꾸만 증가하는 추세가, 추세다 보니까 어쩌면 이와 관련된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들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초기에는 그러니까 이월과 삼월 달에 한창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 퍼졌을 때 세계 각국에서는 아직은 동절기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 이, 이, 있는 반면에 날씨가 따뜻했지만 바이러스는 소멸된다고 곧이 그 곧대로 믿는 나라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도 한때 도쿄올림픽을 연기하는 방안을 제시하기도 했는데, 어차피 올림픽은 칠월 말에 개막을 하니까 그때는 한창 여름철이다 보니까 그때쯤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될 수 있을 것을 장담하면서 정상적으로 개최를 희망하고 성화봉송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초 예상은 빗나가서 일본에서도 초창기에는 일본 크루즈 선박에서 한꺼번에 확진이 되었는데, 뭐 본토에서는 백, 백 명 정도였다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지금은 거의 이만 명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 되어, 되고야 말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미국의 경우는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지금은 그, 그래도 하루에 사오십 명대 정도라서 아 뭐 이 당국에서도 하루에 백 명대로 증가하면 며칠째 지속될 경우는 또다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전환을 한다고 했는데, 그, 그나마 아직까지는 생활 방역을 계속하면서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그렇 만약 만약 이러한 추세가 계속될 거라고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우, 우리나라와 미국은 같은 날에 첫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다 삼월 달에 우리나라 확진자 수가 주춤하는 사이에 미국은 가파르게 증가하면서 지금은 거의 이백만, 삼백만 명을 육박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만에 하나 하반기 들어서 지금의 미국만, 미국만큼 증가한다면 우, 우, 지금 우리 현재, 현재 미국의 상황을 방연, 바, 반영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하반기 내, 하반기 중에 백만 명까지 증가하면 그때는 아마도 미국은 천만 명을까지 늘어날 날 수도 있겠죠. 차마 상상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나라가 하반기 중에 시-, 신규 확진자가 사만 명에서 오만 명씩 증가한다면, 아이고, 그렇게 되면 차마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고강도 거리두기를 넘어서 거의 뭐 초고강도, 그러니까 국가 전체를 봉쇄하는 수, 수순으로 돌입하겠죠. 그때가 되면 아마도 우리나라에서도 사재기가 불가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며칠도 아니고 몇 달, 몇 달 동안 집에 갇혀야 할지도 모르니까요. 어찌되었든 작금의 사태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남극에서 시작된 것이 아닌가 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시, 시, 십이월에 첫 주-, 확진자가 세-, 생겼을 때 남극의 기온이 영상 이십 도였습니다. 물론 영상 이십 도에서 남극의 얼음이 녹을 리는 만무합니다. 그래서 남극보다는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서 바이러스 활동이 시작된 것이 어디 점차 그 자, 사실이 아니냐는 추측이 들, 드, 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국제보건기구는 중국에, 중국을 방문하기에 앞서 북극을 방문하기를 주장하는 바입니다. 북극의 빙하가 녹아내려서 그 얼음 조각이 완전히 녹, 녹아서 사라진 것은 아니라 바다 위로 둥둥 떠다니, 떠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얼음 조각을 채취해서 연구를 하면 바이러스 흔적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얼음을 채취해서 기존의 소독, 소독제에서 냉동 분사기로 소독을 하면 어떨까 하는 바람이기도 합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소금물을 사용했었는데 효과가, 효과가 없었, 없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번에 바이러스 창궐의 원인이 지구 온난화가 기정사실로 되, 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이 생각에 의하여 현재 방역 체계를 전환하는 것은 어떨까 하는 하는, 하는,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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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시험 중. 마이크 시험 중. 시험 중, 시험 중.